냉장고에 넣으면 발암물질 나오는 당장 빼야 하는 식품 10가지는 무엇일까요? 10위는 통조림 음식입니다. 캔 안쪽 코팅에서 나오는 비스페놀 A는 호르몬을 교란시키고 암을 유발할 수 있는 화학물질입니다. 통조림을 냉장고에 오래 보관하면 비스페놀 A가 음식에 스며듭니다. 9위는 감자입니다. 감자는 차가운 곳에 두면 전분이 당으로 변하게 됩니다. 감자를 튀기거나 구우면 그 당과 아미노산이 만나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발암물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8위는 껍질 벗긴 양파입니다. 양파는 껍질을 벗긴 상태에서 세균과 수분을 잘 흡수합니다. 양파를 냉장고에 오래 두면 곰팡이와 독성 물질이 나옵니다. 7위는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저온에 매우 약한 과일입니다. 바나나를 냉장 보관하면 세포가 손상되고 유해 성분이 나옵니다. 6위는 마늘입니다. 마늘은 습기에 매우 약한 식품입니다. 마늘을 냉장고에 넣으면 곰팡이가 쉽게 생기고 그 곰팡이에서 아플라톡신이라는 1급 발암물질이 나옵니다. 5위는 고춧가루와 건고추입니다. 고춧가루와 건고추는 습기를 잘 흡수하는 식품입니다. 고춧가루를 냉장 보관하면 곰팡이가 생기고 곰팡이에서 발암물질이 나옵니다. 4위는 빵입니다. 빵은 수분과 온도 변화에 매우 민감한 식품입니다. 빵을 냉장고에 보관하면 곰팡이가 보이지 않게 자라면서 마이코톡신이라는 독소가 나옵니다. 3위는 밥입니다. 밥은 익힌 후에도 바실루스 세레우스균 같은 균이 남아있습니다. 밥을 냉장 보관하면 균이 자라고 그 과정에서 독소가 나옵니다. 2위는 콩나물입니다. 콩나물은 수분이 많고 쉽게 상하는 식품입니다. 콩나물을 오래 보관하면 니트로사민 같은 발암물질이 나옵니다. 1위는 땅콩입니다. 땅콩은 습기와 온도 변화에 민감한 식품입니다. 땅콩에 곰팡이가 생기면 아플라톡신이라는 강력한 발암물질이 나옵니다. 지금 당장 냉장고에서 빼세요. 제 채널에 가시면 다방면의 상식을 높여주는 재미있는 영상들이 매일매일 업데이트됩니다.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